Recording in progress.
우리 다 같이 잠깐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시간을 우리가 갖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저녁 예배 혹은 우리의 구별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찬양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약간 좀 스페셜입니다. 테플린송을 가지고 오늘도 네 곡을 듣겠는데, 그 중에는 우리 아리랑과 어메이징 그레이스와 얼마나 유사점이 있는지, 얼마나 이 두 가지의 관련성이 있는지를 직접 들어보시면서 한번 여러분들 다 듣고 나면 은혜로우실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그토록 눈을 감고 감상해 보세요. 기름 부으신 하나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예수님 날 위해 죽으셨으니 그 사랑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네, 두 곡을 이렇게 싹 비교해 보니까 참 은혜스러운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곡은 예수 사랑하심은 이 곡을 다른 쪽으로 한번 편곡해서 부른 곡입니다. 익숙하시니까 가사만 보시고 한번 잘 은혜 받고 가십시다.
사랑하신 날
주님 사랑합니다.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 있네. 할렐루야. 예수 사랑,
예수 사랑하시 거룩하신 말씀 우리들은
거룩하신 우리들은 예수 권세 많도다.
예수 권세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어깨춤을 추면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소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
날 사랑하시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긍휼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써 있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성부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옆 사람 가운데 널 사랑하신, 옆 사람, 옆 사람.
다음은 하나님 말씀은
예배는 말씀이 체질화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 속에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영혼육을 변화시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영으로 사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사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이 찬양하면서 우리 육신의 질병까지 모든 뼈의 문제까지 영혼육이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사울의 선 어떤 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할렐루야. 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 우리 안에 하셔서 영과 혼과 육을 새롭게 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팔복장이라고 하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우리 고유 곡조에 맞춰서 했는데 잘하면 외우기도 쉽겠지요. 한번 부르시면서 외우시면서 은혜 받으시면서 해보십시다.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것이요.
통한 복이 위로를 받을 것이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온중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요. 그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그들이 배부를 것이니요. 아라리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여김을 받을 것이리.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힘을 볼 것이미요. 아라리가 함께 하는 자는 복이 있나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라리가. 네, 어떠신지요? 이렇게 처음에 약간 낯설다가 몇 번만 들어보면, 반복해서 들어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냥 금방 익힐 만한 그런 내용의 것입니다. 테필린이라고 하는 말의 뜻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또 제가 좋은 거는 성경 말씀을 이렇게 뭐 변형 없이 그대로 곡에 놓아서 이렇게 가사를 놓아서 외우기가 좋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에 이제 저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냥 모르는 것보다 이렇게 부르면서 외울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3장 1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엘서 3장 1절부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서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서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방 민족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요엘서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진 브두엘의 아들 요엘이 기록한 예언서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통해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지만 여전히 택한 민족과 백성들을 보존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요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재난 뒤에 오는 번영과 약속된 미래를 바라보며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1절에서 3절을 보면 첫째, 하나님의 백성을 흩어놓고 땅을 나누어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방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어놓아 강제로 다른 나라에 살게 했으며 여호와의 땅을 약탈했습니다. 이들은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소녀를 팔아서 창녀를 사고 소녀를 팔아서 포도주를 사서 마셨습니다. 이스라엘로서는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의 이런 악랄한 행위에 반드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징계도구로 사용된 이방 민족들은 그들의 악한 행동으로 인해 똑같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분명하게 징계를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는다 해도 그 행위가 악하면 그에 대해 심판을 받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은 모든 일의 과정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고 이룬 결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향해 보복을 계획하고 약탈했기 때문입니다. 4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여호와의 심판에 대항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모든 계획을 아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신속히 갚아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께 보복하려고 했고 하나님의 것을 약탈했습니다. 은과 금과 보물들을 약탈해가고 유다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 넘겨서 먼 곳으로 떠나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소유를 지키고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방 민족들이 저지른 것처럼 그들의 자녀들을 유다 자손의 손에 의해 먼 나라 사람에게 팔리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그대로 똑같이 갚아 심판하셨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것이 가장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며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담을 치고 사람들에게 대해서 담을 치고 자신의 어떤 아지트를 만들어서 그곳에서 나의 공화국을 형성해 나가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얼굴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찬양하며 교통하고 성령의 임재함으로 함께하며 우리의 이웃과 함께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생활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생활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9절에서 13절에 보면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곡식이 있고 포도주 틀이 가득 차고 항아리가 넘친다는 것은 이방 민족의 죄악이 가득 찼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낫을 쓰라, 와서 밟을지어다, 이 말의 뜻은 여호와의 심판이 준비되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전쟁을 준비하고 병사들을 모으고 무기를 만들고 사기를 끌어올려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악이 가득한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들을 몰아가셨습니다. 하나님께 대적하기 위해서 생업에 필요한 도구까지 전쟁 무기로 바꾸어 전쟁 장소로 모이면 그때에 사방의 민족을 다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려주시지만 죄악이 가득 차 넘치게 되면 심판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택함받은 백성의 죄악을 철저히 심판하시지만 때가 되면 회복시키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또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이방 민족의 죄에 대해서도 심판하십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들은 당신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깨달아야 되고 그러므로 인하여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 됩니다. 소망이 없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잠깐 머릿속에 하나님 앞에 묵상 기도합니다. 잘못된 행위로 하나님 앞에 징계받은 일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있었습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상황이 역전된 경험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로 참고 기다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적은 언제이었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잠시 시간을 거룩한 시간으로 구분하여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함께 상고하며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과 이방 민족들이 어떻게 심판받았는지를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우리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심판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닌 은혜의 길로, 소망의 길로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함으로 그리고 예배를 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들 이제 더위가 많아졌는데 뒤에 킹스캐년의 시원한 폭포를 보시면서 시원하게 또 몸이 불편한 분들은 제가 위에서 항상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더 많이 회복하시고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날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